349과 오늘 그리스도의 비전이 나를 대신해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그것들을 판단하는 대신에 사랑의 기적을 주겠다. 저는 이와 같이 제가 보는 모든 것을 해방하여 그것들에게 제가 구하는 자유를 주고자 합니다. 저는 그렇게 사랑의 법칙을 따름으로써 제가 찾아내서 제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저에게 주어질 것이니 저는 그것을 제가 주고 싶어하는 선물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선물은 제 것입니다. 제가 받아들이는 선물들은 저에게 제가 줄 기적들을 줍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받고자 하는 대로 줌으로써 당신의 치유하는 기적이 제 것임을 배웁니다. 아버지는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그 모든 필요를 채울 은혜를 베푸신다. 따라서 아버지는 우리에게 기적을 보내셔서 우리가 당신께 돌아가는 길에 세상을 축복하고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는 이를 신뢰한다.